오! 오야! 진짜 간발하라.
안녕하세요, 티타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티타남입니다. 티타남 빠라빠빠빰. 자, 오늘은 저희가 티익스프레스보다 무섭고
더블락스핀보다 격렬한!
그런 놀이기구가 있다고 해서 여기 찾아와 봤는데요. 어딘지 아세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무서운 놀이기구는 티익스프레스라고 생각하거든요.
신입사원한테 들었는데 진짜 그것보다 훨씬 무섭대.
있다고요? 아, 뭔 소리야. 없어요.
바로 이솝 빌리지에 있는 아, 릴리댄스. 이솝 빌리지, 그치 그치.
애기들이 타는데요?
우리 어린 손님들이 많이 노는 구역이라고 우리가 많이 인식이 돼 있는데 거기에 완전 숨겨진 힘을 숨기고 있던 거지.
애, 애기 탑승 가능한 건가요?
어, 가, 가능한, 가능해. 가능한데 엄청 무섭고 격렬하대. 그래서 우리가 직접 한번 타러 나와봤습니다. 그럼 이제 더 이상 두고 볼 거 없이 바로 타러 가야지.
오케이, 꼭!
Go go.
진짜 있다고요?
아, 있다. 저, 저 바로 옆에 있잖아.
말도 안 돼.
바로 옆에 릴리댄스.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요, 진짜.
사실 저도 설명 듣기 전까지는 안 믿었는데 저거가 이제 우리가 핸들을 직접 돌릴 수 있잖아요.
네. 그쵸, 수동이죠.
그치 그치. 그게 제한이 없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제 힘이 센 사람이 앉으면 앉을수록 무서움과 격렬함이 배가 되는 거지.
아, 옛날에 놀이터에서 볼 수 있는 그 뺑뺑이 같은 느낌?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런 거 빙그리 도착했는데 한번 쫙.
이거?
그렇지. 여기 릴리 댄스인데요.
와, 이게, 이게 티익스보다 무섭다고요?
지금 겉보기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잠깐만요.
되게 아름답고 귀여운데 <laughs> 우리가 한번 타보자고.
말도 안 돼.
자, 이렇게 지금 릴리댄스를 탑승해 봤는데요. 귀엽고 깜찍한 놀이기구가 뭐가 그렇게 무섭고 격렬하다는 건지. 사실 요 앞에 있는 핸들, 이 핸들을 어떻게 조작하느냐에 따라 그 스릴도가 좀 바뀌긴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나 열심히 운동한 게 이 핸들 돌리려고 운동한 거야. 자, 그럼 힘 한번 줘볼까? 오른쪽 원해요? 왼쪽 원해요?
둘 다.
둘 다 오케이. 자, 야, 반대, 반대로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오, yes! 하야! 우와! 야, 잠깐만. 우와, 이거 생각보다 대단한데? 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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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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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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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 멈춰봐.
아니, 더 돌려요.
아, 잠깐만, 기다려. 정신 차려. 내가 다 좋은데, 야이씨, 죽어. 야, 이거 거의 원심력 굴리기네.
이게 그렇게 막 날아갈까봐 무서운 거네. 내 말 들려요?
아, 들려, 나 들려, 나 얘기해, 얘기해, 얘기해.
이게 내 몸이 날아갈까봐 무서운 거네. 네, 멈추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봐. 아, 이게 내가 왜 격렬하다는지 알겠네. 자, 나, 나 어디 가니?
장비를 정지합니다.
자, 이렇게 릴리 댄스를 갔다 왔습니다. 어, 오 분만 있다 켤까?
아니 봐봐, 이렇게 귀여운 연꽃에 앉아가지고, 예? 깨구리들 우리를 위해서 노래 불러줄 준비하는데 이게 뭐가 그렇게 무섭다는 거야?
아까 쫄으셨잖아요.
내가 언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닌데?
쫄으셔 이랬잖아요.
아닌데? 지금 처음 타는 건데.
그래서 얼마나 진짜 뭐가 무서운지 다시 느끼려고 한 번 더 타신 거 아닙니까?
그지? 맞아 맞아. 자, 지금 제대로 이제 한번 해볼 건데, 지금 릴리댄스 만든 사람들은 잘못했어. 이거 안전바를 설치해놨어야 돼.
아, 맞아요. 안전바가 없습니다.
그치? 왜냐면 내가 지금 우주 끝까지 돌려가지고 날려버릴 거거든. 원심력 분리기가 뭔지 보여줄게. 돌린다. 내가 원심력 분리기 보여줄게. 릴리댄스 이제 내일부터 아마 안전바 설치할 수도 있어. 날라간다, 조심해라. 야하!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님. 형님, 우리 개굴님들 죄송합니다. 제가 릴리댄스 죄송합니다. 내가 이게 왜 릴리야, 이거, 아, 너무 죄송합니다. 잠깐만, 아, 잠깐만. 형님.
와, 진짜 어지러워.
꼭꼭. 내가 진짜 백 번 인정할게. 이 릴리댄스가 티익스프레스보다 훨씬 무서워.
이 카메라를 좀 이따 편집하면 프로님의 이 휘청거리는 모습을 잡을 수 있겠네요.
나 안 휘청거렸어요. 티익스프레스보다 훨씬 무서워. 내가 정말 다 잘해. 다 내가 좋은데 이게 달팽이관이 너무 약하네.
맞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니야, 나 지금 멀쩡해?
네, 그렇다고 생각해요.
이거요. 정확하게 지금 나왔다, 그죠?
와!
나 멀쩡해. 아, 근데 티익스프레스 뭐 진짜 인정할게.
인정? 신입사원이 말한 티익스보다 무서운 릴리댄스를 타봤는데요. 깔끔히 패배를 고인물은 인정하고 꽃경화는 그냥 또 재밌게 놀다 갑니다.
꽃경아 잘 타네. 고인물 하세요. 나 못하겠어. <laughs>
그러면 우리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나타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갔다 와요.
<laughs>